보자, 우리가 녹화한 거.
그럴까? 무진장일 텐데.
괜찮아. 이거 보,
야, 이십오 분, 아, 이십사 분이나 걸렸어, 이거.
봐보자.
아, 머리가 지금 너무 어지러워.
시작했어?
아니, 여기 있네.
뭐야?
몰라. 지금 이제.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있다. 우리가 얼마나 잘 찍었을까?
저는 다크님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동영상을 많이 찍었겠지만 제
저는 다크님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동영상을 많이 찍었겠지만 제 이름을 까먹으신 분이 있을 겁니다.
빨리 하자, 빨리 하자.
저는 코나님이고요. 오늘 제, 제 친한 형, 형이 있거든요. 그 형아가 다크, 다크님이거든요. 다크님이랑 오늘 마이크를 찍기로
오, 잠깐만.